안녕하세요. 부심TV입니다. 오늘은 KTX 광명역에 위치한 GIDC 지식산업센타 코너 호실 매매 추천드리겠습니다. 광명시 일직로 43에 위치하고 전용면적 30평, 계약면적 60평, 매매가격 6억, 부가가치세 4천만원, 저렴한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남동향으로 코스트코 광명역점과 롯데몰 방향으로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 사무실, 공장 등록 가능한 호실로서 베란다 약 7평 정도 서비스 면적 제공되었습니다. 수도권 서남부권에서 가장 규모가 큰 지식산업센터로 연면적 72,330평 초대형을 자랑합니다. 5개의 고속도로에 접해 있어 교통 매우 용이합니다. 그 이외에 100평 매매 가능한 호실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02-6914-6600번 지투로 문의해 주세요. 지금까지 부심TV였습니다.